힘들 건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든데 하여튼 고맙습니다. 그 옆에 계신 분은 어떤 사이세요? 아, 그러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유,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갖고. 근데 멀리서 보니까 잘 얼굴이 잘 안 보이네. <laughs> 제 얼굴 잘 보이나요? 어때요? 이쁜 것 같아요? 안 이쁜 것 같아요? 아름다워요? <laughs> 야, 나 머리털 나고 나 그런 말 처음 들어보여, 내가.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언니는 또 못 찍으려고 또 나를 또 박으시려고. 아, 이게 껌껌해갖고 잘 나올지 모르겠죠. 괜찮아요? <laughs> 나는 원래 사실, 솔직히 말하면 내가 실물이 원래 이쁘거든. 근데 화면빨이 잘 안 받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얼마나 이쁜지 몰라. 우리 엄마들은 <laughs> 내가 잘 보여, 안 보여? 우리 언니들? 우리 언니들 안 보여요? 네. 잘 보여요? 우리 엄마, 언니들은 집이 여기 갖고, 여기, 여기, 여기 가까운 데 오신, 오신 거예요? 예. 자, 오늘 여러분들 위해서 앞으로도 우리 연세커피 관광농원 여러분들 많이 좀 찾아주시고 많이 좀 애용해 주시라고 이렇게 더불어서 겸사겸사 인사를 드렸고, 자, 그리고 잠시 오늘은요 제 각설이 공연도 있고 이제 색소폰 공연, 색소폰 공연도 있지만 중간에 또 한 다섯 시부터나 우리 또 하모니카 또 아주 잘 보시는 아주 또 우리 또 아주 멋진 우리 사장님을 한번 우리 또 신사님을 모셔갖고 중간에 또 하모니카 공연도 있으니까 같이 오늘은 그냥 여러분 같이 즐기시면서 요즘 많이 웃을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웃으시면서 좋은 시간 되시라고 시방부터 각설이 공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해놓은 거 있죠? 쭉 해놓은 거? 예. 여기 내가 공연 딱 해놓은 거 있거든요. 예. 다음에, 예, 요거, 요거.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노래는 일단 풍악을 한번 울려야 되겠죠? 우리 첫 번째 노래는 예, 저희 또 카페 회원님 중에서 아, 몸이 또 많이 안 좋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신 분들 모두 모두 사랑하시고 여러분들 가정에 행운 행복 있으시고 요즘은 많이 또 서로 개인주의 주의 때문에 잘 여러분들 사람이 서로 양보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신 분들 모두 모두 서로 가족 간의 사랑, 부모 자식 간의 사랑, 동기 간의 사랑, 예, 우리 형제지간의 사랑 모두 모두 사랑하시면서 예, 어려운 시국 극복해 내보시라고 우리 사랑이라는 노래 먼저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자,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이란 슬픈 길 알고 왔어도 젊음의 꽃밭에는 찬비만 내려 운명이란 달래보는 백이의 천사 행여나 오실까. 아, 못다한 사랑 그늘에서 곱게 피다 지리라. 그리움을 꿈에 실어 밤이 지나면 또다시 맞아야 할 서러운 아침 얼어붙은 풍력하늘 눈 덮인 옛날 언제나 만날까. 아, 영원한 사랑 기다리는 여인 울지 않으리. 기다리는 차렷. 그러고 이.